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심히 발로뛰는 센텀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센텀비스타동원 1차 101동 2라인 저층을 구경해보겠습니다. 같이 집 구경하러 가실까요? 세대 현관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으로 화이트톤의 신발장이 있어요. 다양한 크기의 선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거울이 달린 넓은 신발장도 있답니다. 이젠 현관에서 제일 가까운 작은 방일입니다. 작은 방일은 동향으로, 창밖으로는 장산과 현대아파트 사이로 영화의 전당과 수영강이 보입니다. 이 방에는 기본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이젠 작은 방일 맞은편에 위치한 가족 공용 욕실로 갑니다. 여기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네요. 복도를 지나 이젠 작은 방위로 가보겠습니다. 작은 방위는 작은 방일과 나란히 위치해 있으며 이 방도 동향으로 장산과 영화의 전당이 펼쳐집니다. 저층이지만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하셨어요. 84A 타입은 복도에 팬트리 공간이 있답니다. 우리 집 보물창고 같아요. 수납 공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제는 거실입니다. 이 댁은 전기공사와 실링팬을 설치해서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거실은 남동향으로 정원뷰와 백산이 펼쳐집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이젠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으며 냉장고 자리와 수납장, 화이트톤의 상하부장으로 깔끔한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옆에는 세탁실로 사용하는 넓은 다용도실과 진짜 넓은 비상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센텀비스타 동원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주방에는 가스레인지, 광오븐, 주방TV 쿡탑은 기본 옵션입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안방은 거실과 나란히 위치해 있으며 발코니가 있어요. 발코니 천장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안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화이트톤의 세련된 화장대가 위치해 있으며 그 옆에 안방 드레스룸이 있어요. 드레스룸 공간이 예술입니다. 여기는 샤워부스와 비데가 설치된 안방 욕실입니다. 지금까지 센텀비스타동원 1차 101동 2라인 저층 84A 타입 실내를 구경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열심히 발로뛰는 센텀 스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